안녕하세요. 데이빗쌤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우리말로 해석하면 조금은 어색한 표현들이지만 원어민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관용 표현 세 가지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첫 번째는 pick your brain, pick your brain. 두 번째는 debrief, debrief. 세 번째는 train of thought, train of thought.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pick your brain, pick your brain 입니다. 이 표현은 일단 품사적으로 접근을 해보면 기본적으로는 동사구로 사용이 되죠. 여기서 pick 이라는 동사는 무언가를 줍다라는 동사고 your brain는 목적어가 되면서 너의 뇌를 집다라는 표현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pick은 원래 선택하다라는 의미나 줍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지만 이 관용 표현에서는 조금 더 비유적인 의미로 사용이 되죠. 그래서 your brain이라는 단어도 직접적으로 너의 뇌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식이나 정보를 얘기하는 비유로 사용이 되고 pick이라는 동사 역시도 그거를 잠깐 빌린다. 당신의 생각이나 노하우를 조금 물어보거나 빌린다 라는 표현으로 pick your brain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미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면 pick your brain 이라는 표현은 당신의 지식이나 아이디어를 빌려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죠. 그래서 보통 정보나 조언을 구할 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Can I pick your brain? Can I pick your brain? 이라고 물으면 그들의 전문 지식이나 경험을 공유해 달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자, 어, pick your brain이라는 표현을 문장에 넣고 예시문을 한번 만들어 보신 다음에 발음까지도 한번 완벽하게 연습을 해볼까요? Hey John, can I pick your brain about the new software update? Hey John, can I pick your brain about the new software update? 자, 이 문장에서는 Hey John, 사람 이름 불러주고 Can I 이런 식으로 올리지 마시고 어차피 pick이라는 동사의 의미가 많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Can I pick? Can I pick? 이렇게. 자, 그리고 앞에 있는 can은 조동사, 뒤에 있는 I는 비인칭 주어, 낮추면서 발음을 연습하시고 뒤에 있는 pick, 의미가 들어가는 의미어죠. Can I pick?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신 다음에 뒤에 있는 your brain, your brain 역시도 소유격을 나타내는 your 죽여도 괜찮겠죠. Brain 의미가 들어가기 때문에 다시 올려주시고 about 전치사, the article 정관사. 그렇다면 역시나 여기도 about the 이런 식으로 발음하기보다는 about the 낮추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Can I pick your brain about the Can I pick your brain about the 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뒤에 각각의 의미가 다 들어가는 new software update, new software update, new software 강세가 soft에 들어가죠. 그리고 update, update, date에 강세가 들어가죠. 그런데 질문이기 때문에 update 마지막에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면 Hey John, can I pick your brain about the new software update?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Sarah, you're really good at coding. Could I pick your brain for a bit? Sarah, you're really good at coding. Could I pick your brain for a bit? 자, 이 문장에서는 역시나 이름 불러주면서 Sarah, you're really good at coding. You really 하면서 you are 각각 비인칭 주어와 비동사죠. 같이 엮여 줄어들면서 you are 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you really 뒤에 있는 부사 really를 강하게 한번 읽어보시면 you really 이런 식으로 you really 연습할 수가 있겠죠. 뒤에 있는 good, good 의미가 들어가고 at coding, at coding at은 전치사기 때문에 의미가 많이 주고 뒤에 있는 coding은 의미가 들어가죠. So, Sarah, you're really good at coding. Sarah, you're really good at coding. Could I pick your brain for a bit? 이렇게 읽을 수 있는 이유는 could I 이렇게 하지 마시고 조동사 could, I 비인칭, could I pick your brain, pick your brain 이런 식으로 의미가 들어가는 pick up brain을 강하게 읽어주시면 could I pick your brain 뒤에서는 올려주면서 for a bit, for a bit, could I pick your brain for a bit? 쓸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debrief, debrief 라는 단어죠. 품사적으로 접근해 봤을 때는 일단 debrief라는 단어는 주로 동사로 사용이 되고 때로는 명사로도 사용이 됩니다. 이 debrief라는 단어는 앞에 있는 de 접두사와 뒤에 있는 brief라는 단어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죠. 여기서 앞에 있는 접두어 de는 무언가를 제거하다 라는 의미로 쓰이거나 아니면 역행할 때 그 역이라는 의미로 우리 de라는 단어를 쓰죠. 그리고 뒤에 있는 brief는 요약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역을 하면 두 개의 의미를 붙여서 이해를 하실 때는 debrief라는 의미는 요약을 제거하다? 아니면 반대로 요약하다? 굉장히 어색한 의미가 만들어지는데요. 우리가 의미상으로 debrief라는 단어를 쓸 때는 어떤 일이나 아니면은 작업을 마친 다음에 그 경험에 대해서 설명을 하거나 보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우리가 이 debrief라는 동사를 쓸 때는 군사나 또는 사업 분야에서 자주 사용이 되고 어떤 행동이나 상황에 대해서 무언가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과정을 영어로 우리가 debrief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누군가를 debrief하는 건 그들이 겪은 사건이나 활동에 대한 자세한 보고를 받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자, 이번엔 어, debrief가 들어가 있는 예시문을 통해서 발음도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After your first day at school, I'd love to debrief with you. After your first day at school, I'd love to debrief with you. 자, 이 문장에서는 after라는 단어는 사실 문장의 처음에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강조를, 강조를 줘서 after 이런 식으로, 그리고 your라는 단어는 어차피 비인칭이기 때문에 소유격, 오케이. 그러면은 조금 낮아지겠죠. 그리고 나서 의미가 들어가 있는 first day 다 올려주시고 at school, at school 전치사 at 죽이고 school 의미 들어가고 I'd love to 중간에 들어가 있는 I와 apostrophe d는 I would를 줄여서 쓰기 때문에 역시나 크게 I'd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I'd love to, I'd love to 이렇게 I'd love to debrief with you, love to debrief with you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는 Once you finish this video game level, let's debrief to plan our strategy. Once you finish this video game level, let's debrief to plan our strategy. 자, 여기서 쓰이는 once는 한때라는 의미로도 쓰이지만 사실 조건을 주는 표현으로 once가 쓰였기 때문에 우리 이 게임 레벨을 만료하고 난 다음엔, 그래서 하고 난 다음엔 이라는 표현으로 once가 사용이 됐죠. 그래서 once finish, once finish 이런 식으로 중간에 we는 굉장히 낮아들고 finish this video game level 하면서 컴마가 찍히기 때문에 올려주면서 let's debrief, let's debrief 우리 한번 얘기해보자, 요약을 한번 해보자. To plan our strategy, to plan 올라가면서 our strategy, our 낮춰주고 strategy, stra에서 강세가 이렇게 올라가죠. 자, 이런 식으로 낮아지는 부분과 높아지는 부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train of thought, train of thought 라는 표현입니다. 품사적으로 접근을 한번 해보면 일단 명사 구로 사용이 되죠. 이 구문에서 train 되게 명사로 사용이 되고 뒤에 있는 of thought은 수식어로 사용이 됩니다.
이 train은 일상적으로는 기차라는 단어를 가리키지만 사실 이 구문에서는 기차라는 단어로 사용이 되지 않았죠. 그리고 여기서 thought은 명사로 사용이 됐고 think의 과거형이나 피피 형태로 thought을 쓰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의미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 train of thought이라는 표현은 무언가의 연속적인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따라가는 이 과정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thought은 생각이라는 단어이기 때문에 생각의 기차라고 직역을 하면 어색하지만 의식, 사고의 연결 또는 흐름. 그래서 자연스럽게는 뭔가 자연스러운 의식의 흐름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train of thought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확하게는 연속되는 무언가의 사고의 흐름을 얘기하는 이 train of thought은 일상적인 대화에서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I lost my train of thought. I lost my train of thought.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면 생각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딱 끊기면서 어, 흐름이 끊겼어. 이런 표현으로 I lost my train of thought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train of thought이 들어가 있는 문장으로 한번 발음과 해석도 한번 연습해 볼까요? 첫 번째 문장은 Hold on, I lost my train of thought. Hold on, I lost my train of thought. 자, 여기서 들어가 있는 hold on, 잠깐만요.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hold on 같은 표현은 역시나 hold가 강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hold에서 많이 스트레스를 주시고 뒤에 있는 I lost my train, I lost my train 이런 식으로 I 낮아지고 lost 커지고 my 낮아지고 train 커지면서 그리고 뒤에도 심지어 of 전치사 thought 의미 I lost my train of thought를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예시문은 Sorry, can you repeat that? You made me lose my train of thought. Oh, sorry, can you repeat that? You made me lose my train of thought. Sorry, 죄송합니다. Can you repeat that? Can you repeat that? 여기서 나와 있는 repeat은 어, 다시 반복해 주다라는 표현의 동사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Sorry, can you repeat that? You made me lose my 이런 식으로. You made me lose my train of thought. 연습하기 굉장히 좋은 문장이 바로 이 train of thought인 이유는 앞에 you 비인칭 made me, me 목적격 비인칭 lose 의미 my train of thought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 반복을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영어로 이 flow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좋은 예시문이 바로 이런 문장이 되는 겁니다.